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야외 활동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줄 특별한 도구를 소개해 드릴게요. 바로 SOG 십팔 아이 엔 원 파워핀트 멀티툴입니다. 이 작은 도구는 단순한 펜치가 아닙니다. 무려 열여덟 가지 기능을 하나에 담은 놀라운 제품이죠. 컴팩트한 사이즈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정말 편해요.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순간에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된 상태를 만들어줍니다. 단단한 야외 환경에서도 걱정 없도록 견고하고 내구성 있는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. 캠핑, 등산, 하이킹, 자전거 타기 등 어떤 활동이든 이 멀티툴 하나면 충분합니다. 튼튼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췄죠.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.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 덕분에 도구를 빠르게 꺼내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복잡한 사용법을 익힐 필요 없이 누구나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SOG 파워핀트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야외 활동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. 이제 SOG 파워핀트와 함께 더 자유롭고 더 완벽한 야외 모험을 떠나보세요. 자, 지금 바로 SOG 파워핀트를 만나보세요. 여러분의 아웃도어 라이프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.